안녕하십니까, 알파프로 회원 여러분. 저는 알파프로 대표 송병준입니다. 지난 이월 여러분들께 약속했던 골드바 열 돈 추첨식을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을 열고요. 자, 여기 있는 공을 현재 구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자리 숫자 일 번 뽑혔습니다. 끝자리 숫자 일 번 뽑혔고요. 안녕하십니까, 알파프로 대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십일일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이 분입니다. 자, S사의 시계 인증하고요. 그 다음에 미국 A사의 시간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교롭게 전일 일곱 시에 추첨했던 골드바 당첨자를 금일 아침에 출근하여서 고객님께 저희가 연결을 하였습니다. 하지만 공교롭게도 그 고객님께서 해외에 거주하고 계신 고객님이셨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당사자께서 나는 좀 오기가 어렵다라는 의견을 밝혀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일정 부분 해당하는 부분에 소정의 사은품을 전달해드리기로 약속을 했고요. 또 그로 인해서 그 회원님께서 다시 한번 재추첨을 통해서 어, 해도 관계없다라는 의견을 정확하게 주셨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차 투표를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와 방식은 동일합니다. 네 자리 숫자를 뽑을 거고요. 이 박스 안에 비어있는 내용물이죠. 네, 비어있습니다. 비어있는 내용물에 다시 한번 공을 집어넣고요. 어제와 같은 사십 개의 볼이 들어갔고요. 이 볼을 흔들어서 다시 한번 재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이 등 당첨자는 전일 확정이 되셨기 때문에 오늘은 일 등 당첨자 골드바 열 돈에 대해서 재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삼 분 되겠습니다. 열한 시 십삼 분이고요. 자, 그러면 바로 다시 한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 끝에 자리 숫자입니다. 숫자 사 번, 숫자 사 번 확인하십시오. 자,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끝에서 두 번째 자리 숫자 육 번, 육 번 당첨되셨습니다. 자, 마지막 두 번째 자리 숫자 팔 번, 숫자 팔 번 추첨됐고요. 자, 대망의 마지막 숫자 일 번 추첨되었습니다. 자, 이로써 당첨된 숫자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숫자 사 번, 숫자 사 번, 숫자 육 번, 숫자 육 번, 숫자 팔 번, 숫자 팔 번, 숫자 일 번, 숫자 일 번 당첨되었습니다. 자, 이 영상은 다시금 금일 영상 실시간 라이브 모든 내용을 업로드하도록 하겠고요. 다시금 당첨자분께 금일 중에 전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알파프로 대표였습니다.